Good morning.
Good morning.
여러분, 우리 말하는 대로 온다 이 스티커 나왔어요. 이걸 어, 자기 책상이나 어디 차에 붙이고 다니면서 이 마이크에다 대고 어, 마음의 말을 하는 거 연습하기. 네. 여러분들한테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어, 오늘은 또 뭐 얘기합니까?
백중.
아, 백중.
예.
어, 백중을 여러분들 어, 보통 절에서 사십구 일 전에 입재해서 하셨죠? 저희들도 그렇게 하, 했는데 작년부터 어, 백중을 이제 그, 뭐야, 그 북장 칠성 천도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번도 칠월 칠, 칠, 칠월 칠일, 음력 칠월 칠일이 양력 며칠이죠?
예. 팔월 십일 토요일이요.
팔월 십일, 날짜도 좋네요. 토요일 날 칠석 기도를 하면서 그날부터 오작교가 꼭 견우직녀만 만나는 것이 아니라 이쪽에서 저쪽으로 연결시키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극락왕생이라는 것이 지금 있는 자리에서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칠월 칠석부터 보름까지 스님이 구일 기도를 하면서 백중날 대극락을 성취하는 그런 천도제를 합니다.
근데 스님, 그 백중이 이 북장 천도제라고 하시잖아요.
음. 음. 음.
좀 생소한 분도 계실 텐데 간략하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음. 그러니까 본래의 고향으로 가는 거잖아요.
네.
본래의 고향으로 가는데 우리가 법신 비로자나 부처님의 빛을 받아서 약사열의 칠불의 조화로 우리 몸, 몸이 이렇게 만들어져서 예, 인간으로 태어났는데 우리가 죽어서도 또 칠성으로 돌아가는 거거든요. 우주 공예 공장으로. 그 돌아가서 다음 세상을 또 우리가 연결을 하는 건데요. 그 하늘도 그 다음 세상도 어떤 차원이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관음시식을 통해서 아미타국의 왕생극락을 축원을 올렸다면 이 북장칠성 천도제는 우주의 중심의 하늘을 통해서 더 상, 상위권의 하늘로 진입하는 천도죠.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 우주는 매일매일 확장, 확장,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되고 있는 게 이 우주의 법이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통 한번 천도제 했는데 스님 왜 또 해야 돼요? 왜 또 해, 해야 돼요?
네.
해, 하잖아요. 그게 우리가 스탑은 없어요. 살아있으면서도 우리가 세수하고 또 밥 먹고 또 노력하고 집도 조그만 거 샀다가 큰 거 샀다가 빌딩도 사고 뭐 이렇게 자기가 뭔가 노력해서 업그레이드 해가는 것처럼 어, 조상님들도 우리가 이 몸은 바꿨지만 지금 조상님들이 또 다른 몸을 받거나 어느 하늘에 있겠죠.
네. 음.
그죠?
네.
그러면 그 있는 자리에서 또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부모와 조상과 나는 그 조상의 피와 살을 내가 받고 있기 때문에 어디에 와 있느냐면 나한테 와 있는 거지 지금. 그래서 조상 기도를 하면서 조상님들도 좋아지지만 결국은 뭐지? 같이 업그레이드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동, 그 부처님 법에 어, 여시상, 십여시에 제일 중요한 게 여시상. 어느 국토에서 뭐지? 어느 국토에서 얘기할 것인가지. 그래서 지금 살고 지금 있는 곳에서 더 업그레이드 하는데 그 모든 줄이 동서남북 어떤 변방에서 줄이 아니고 우주 중심인 법신 비로자나 불과 바로 직속으로 연결하는 게 이 대극락을 성취하는 북장칠성 천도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북극존이라 그러잖아요. 북극존.
음.
뭐야 그
호러.
어, 폴라리스존. 그래서 지금은 그 우리가 우주선을 타고 별나라 우주선을 우주 정복하는 그런 시대인데 사실은 이 기도로 이미 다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그 백중 기도를 해서 좀 더 구체적이면서 확실하게 조상님들이 지금 천도가 되고 있으시구나, 내가 지금 어디쯤 가고 있는 거구나를 알 수 있도록 해탈 밀지로 스님이 정성껏 준비를 해서 백중 기도로 우리들의 대극락을 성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연락 주시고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칠성기도와 칠성기도와 아, 뭐지? 백중기도 접수받겠습니다. 어, 그리고 기존의 신도분들은 다 카드 있으니까 조상님들 그런데 예, 이 유튜브를 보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문자로나 카톡으로 어, 그런 상세하게 조상님들 이름하고 가족 주소, 전화번호, 생년월일 이렇게 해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선생님 너무 좋은 기도네요.
예. 예.
저는 처음 들었어요. 이 조상님 그 천도제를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된다는 거는 저희 사람만 그런 줄 알았거든요.
음. 음. 아니요.
아유, 그니까요.
어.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냥 한 번 하면 그만인 줄 아는데 우리도 그냥 한 번 밥 먹으면 끝나면 얼마나 좋겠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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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니까요. <laughs>
계속 먹어야 돼. 계속 이 빛의 수레바퀴에 계속 돌아가는데 지금 조상님들이 어디에 있건 간에 결국은 나하고 다 연결이 되어 있다.
예, 되어 있다.
조상이 편하면 나도 편하고 내가 또 왕이 되면 왕의 부모님이니까 또 편하시고.
음, 음, 음,
그런데 에, 기도도 그냥 기도도 하고 보시도 하고 이러지만 천도를 한다는 거는 아주 기가 막히게 부처님이 우리한테 주신 기회예요.
음,
우리가 살아있을 때 우리 못 깨달아서도 뭐지 자손을 위해서도 그렇게 할 수 있고 서로 서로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생활을 하려면 해탈 밀지 천도제가 있습니다.
음,
밀지를 써서 뭐지 천도시켜.
예, 예.
엄마 아빠 뭐지 또 집안에 보면은 막 너무 막 한이 맺히시는 분들 얼마나 많아요. 요즘 테레비 봐도 너무너무 수해에 막 사람들 떠내려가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집안에 대소사에 아주 편하게 가신 분은 가신 분대로, 힘들게 가신 분은 가신 분들대로 우리를 통해서 지금 어디에 지옥에 있든 극락에 있든 어느 하늘에 있든 그 자리에서 또 업그레이드 하는 거지. 하는 만큼 되는 거지. 이 세상에 모든 것은 하는 대로 오는 거예요. 말하는 대로 온다. 그래서 우리 기도를 하면서 스님들이 그냥 하는 게 아니잖아요. 축원을 하고 여러분들도 기도할 때 마음의 말을 하면서 해탈 밀지로 하고, 요번에 칠성날 기도, 그러니까 칠월 칠석이 견우직녀가 남녀만 만나게 하는 오작교가 아니고 이쪽에서 저쪽으로 내가 건너가고 싶은 다리를 놓기 시작하는 게 이 칠성다리고 칠성사다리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동희스님이 계속 지금 칠성 기도와 우리가 알아야 되는 이 무지개 기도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그야말로 조상님들도 이 무지개 기도법으로 아주 더 하이한 다음 세상에 태어나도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그죠? 멋지게 부처도 되고 부자도 되었다. 아, 요번 백중기도 우리 아주 행복하게 하도록 여러분들 연락 주시면 됩니다. 해피풀, 해피풀.
예, 해피풀 감사합니다.